Bài 1.
소개.
Nghe. 1. Làm quen. Số 1. Nghe và ghi số hiệu đúng với bức tranh. 1,
학생입니다.
2,
은행원입니다.
3,
선생님입니다.
4,
관광 안내원입니다.
5.
의사입니다.
Số 2. Nghe và chọn bức tranh đúng. 1,
저는 학생입니다.
2,
저는 선생님입니다.
3,
와완 씨는 은행원입니다.
4,
히엔 씨는 선생님입니다.
5,
준 씨는 일본 사람입니다.
6.
안 씨는 베트남 사람입니다.
2. Luyện nghe. Số 1. Hãy nghe hội thoại. Nếu đúng nội dung thì đánh dấu ô, nếu sai nội dung đánh dấu X gì. 1,
남 씨는 학생입니까?
네, 학생입니다.
2,
이지훈 씨는 선생님입니까?
아니요, 회사원입니다.
3,
조현우 씨는 공무원입니까?
아니요, 은행원입니다.
4.
와완 씨는 의사입니까?
네, 의사입니다.
Số 2. Nghe và nối tên người với nghề nghiệp của họ. 1,
안녕하십니까? 저는 최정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만입니다. 만 씨는 학생입니까? 네, 학생입니다. 최정호 씨는 회사원입니까? 네, 회사원입니다.
2,
안녕하세요. 박수빈입니다.
저는 화입니다. 반갑습니다.
화 씨는 회사원입니까?
아니요, 의사입니다. 박수빈 씨는 선생님입니까?
네, 한국어 선생님입니다.
3. Nâng cao. Số 1. Nghe và điền vào chỗ trống. 1,
안녕하세요. 박수빈입니다.
저는 화입니다. 반갑습니다.
화 씨는 회사원입니까?
아니요, 의사입니다.
박수빈 씨는 선생님입니까?
네, 한국어 선생님입니다.
2,
히엔 씨, 이 사람은 박준영 씨입니다. 박준영 씨, 이 사람은 히엔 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희엔입니다.
히엔 씨는 학생입니까?
네, 학생입니다. 박준영 씨는 회사원입니까?
아니요, 학생입니다.
Số 2. Nghe hội thoại giữa hai người và chọn câu trả lời phù hợp.
저 한국 사람입니까? 네, 한국 사람입니다. 박준영 씨입니까? 네, 박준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남입니다. 베트남 대학교 학생입니다. 아, 남씨, 반갑습니다.
Phát âm. Số 1. Nghe và lưu ý phần gạch chân. 1,
한국,
한국,
한국어,
한국어,
2,
공무원,
공무원,
공무원입니다.
공무원입니다.
3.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은 남씨입니다.
이 사람은 남씨입니다.
Số 2. Hãy nghe và đọc theo. 1,
저는 회사원입니다.
저는 회사원입니다.
2,
이 사람은 풍입니다.
이 사람은 풍입니다.
3,
제 이름은 최유진입니다.
제 이름은 최유진입니다.
4.
저는 베트남 사람입니다.
저는 베트남 사람입니다.
Số 3. Hãy đọc to đoạn văn. Từ sau đây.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마이입니다. 베트남 사람입니다. 한국어 선생님입니다.